오늘의 큐티 묵상. 귀환 백성의 신앙 고백은 계속됩니다. 모든 관계에 고백이 중요한 것은 고백으로 관계가 설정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고백이 중요한 첫 단추입니다. 지피지기란 말이 있듯이 하나님의 속성을 알고 나의 모습을 알고 고백해야만 관계성이 회복되고 언약의 실효성이 발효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대로 별과 같이 많은 자손과 민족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아무런 대가 없이 가나안 주민을 복종케 해서 당신의 백성이 그 땅을 임의로 점령하고 누리도록 언약의 큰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살만해지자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율법을 등지며 선지자를 죽여 은혜를 원수로 갚으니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 겁니다. 그런 후 또 잘못했다며 울며불며 살려달라는 백성의 통곡을 듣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평강과 복이 임하면 또 배신하는 과정을 몇 번이고 반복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보다 넘치게 은혜를 주시는데 백성은 늘 그 은혜를 원수로 갚습니다. 그러니 죄악으로 인한 인간의 고난에 하나님의 공의를 원망하거나 불평할 자는 없습니다. 귀환 백성도 조상들의 죄를 인정하며 처벌 앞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고백합니다. 수없는 배신과 반역에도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심은 사랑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식이 또다시 실수를 반복할 것을 알면서 다시 믿어주고 용서하는 이유가 사랑 때문이며 자녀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그 모습이 한없이 가엾고 안타까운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하고 또 실수해도 늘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을 믿고 나아와야 합니다. 레위인의 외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모두 깨달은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결단하며 모두 서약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량없지만 죄악된 모습 그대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다시 실패하고 넘어지더라도 의의 길을 결단하고 도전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정죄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오십시오. 그곳에 예수님께서 보혈의 피 흘리심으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런 결단과 회개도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핑계하며 구원을 거저 얻으려 하는 것은 그 공의적 사랑을 만홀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시험치 말고 내가 먼저 결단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당신의 고백과 삶은 일치되고 있습니까? 삶의 예배란 고백과 삶의 일치를 말합니다. 그것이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는 성도입니다. 당신이 그 성도이길 바랍니다. 아직 미숙하시면 성장과 성숙을 위해 부복하시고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